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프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 아센디오예요. 자, 이 종목은 초전도체 관련 이슈가 있으면서 급등을 했다가 급기야 그냥 주가 자체는 예, 하락 제자리로 왔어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래요. 초전도체 이슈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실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뭐야? 그냥 세력들의 단타 대회야. 그렇죠? 그러면서 급등했다 바로 급락을 했잖아요. 만약에 보면 얘가 양과 음이 그대로 나와버렸잖아요. 양이 연속으로 하락도 갔으면 제가 아무 말 안 해요. 이거는 아니야, 여러분들. 어? 내가 실체 없는 거에 투자를 하면, 저는 그래요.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 저는 자, 주식을 할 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돈을 버는 게 중요하지만 주식을 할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주식을 할 때 이제 종목을 매수할 때 어떻게 종목을 매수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먼저 뭘 들어가냐면 이 종목에 저는 홈페이지를 들어가 봅니다. 자, 아센디오 뭐야? 예, 매니지먼트 기업 회사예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 그쵸? 아티스트가 있고, 그쵸? 이런 기업이야. 자, 그런데 이제 얘가 뭐야? 얘가 갑자기 초전도체 이슈가 되면서 상승을 했네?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지. 뭐야? 얘 기업 정보를 분석을 해봐야 돼. 어디서 분석을 해봐야 돼? 자, 봅시다. 자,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면 아센디오라는 기업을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뜬금없이 초전도체잖아. 임시주총도 했었네. 이걸 넣었잖아 말이야. 사업, 이걸 넣은 거죠. 예? 이걸 넣은 거야. 사업 다각화를 위해 3월 7일 날 넣은 거예요. 그쵸? 봅시다. 3월 7일이 언제야? 끝난 거지. 이미 뭐야? 주가는 흘려보내고 끝난 거예요. 그럼 뭐냐면 얘 사업 보면, 자, 분기보고서를 보면 넣었다고 하지만, 자, 분기보고서 봐요. 회사의 계열 보란 말이야. 사업액이에요. 얘들은 뭐예요? 드라마 제작 매니지먼트 개발, 얘네들이 무슨 초전도체 사업을 해요, 여러분들. 예? 아니잖아. 그러면서 자본 잔심이 유동성 부족 등으로 법원에 기업 회생을 신청하였으나, 예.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 회사 자체는 언제 거래 정지가 돼도 이상하지 않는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뭐다? 예. 결론적으로 이 종목은 세력들의 단타 놀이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내가 정말 이 고점에 샀다 반성하셔야 돼. 정말. 예? 야, 나도 모르고 그냥 들어가서 샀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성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 종목 우리가 손절은 잡고 들어가야 돼요. 손절을 어디 잡아야 되냐면 여기 잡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종목에서 중요한 건 뭐다? 이제 감사 보고서예요. 3월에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어요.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됐는데 어떻게 감사 보고 적정이 나와야겠죠. 적정이 안 나오게 되면 관리 종목이나 거래 정지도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는 좀 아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자, 요거는 예, 제가 우리가 뉴스를 봤듯이 한번 뉴스를 보면, 자, 보면 좋은 뉴스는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천하제일 단타제 자금 조달 난항에 봅시다. 자금 조달을 앞두고 있는데, 그렇죠? 4월 30일로 연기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계속된 연기 공시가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여러분들. 이 회사 자체는 굉장히 흐름 자체가 전환 채권 연기하는 거죠. 3월 10일이 됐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납입일이 변경이 된다는 건 뭐다, 여러분들? 예. 자금 조달도 쉽지 않다는 거야. 결론적으로 뭐다? 이 종목 자체는 쉽게 우리가 반등을 할 수는 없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올해 제가 한번 주도 섹터를 뽑아봤는데, 자, 올해 예상 섹터는 뭐야? 반도체예요. STO 관련주, 자율주행, 로봇 관련주 등이 주도 테마인데, 여러분들 초전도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일찌감치 꿈 버리시고 2024년 예상 섹터 종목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예상 섹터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아센디오는 여러분들께 특별히 이걸 해드릴 거야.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를 드릴 거야. 왜냐하면 이 종목 해야 돼. 실적 발표도 났기 때문에 적정 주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과연 자금 조달을 이 되었을 시에 적정 주가는 얼마인지, 그 다음에 뭐다, 테마성은 있는지, 이 종목이 또 미래 가치는 있는지, 그쵸? 굉장히 중요하죠. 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세한 분석 자료 원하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세요. 이거 정말 중요하죠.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